식당은 세제 산버섯 식당으로 갈 거예요. 산버섯 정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점점 날씨가 안 좋아지네. 오늘 좀 흐린 것 같아요. 이 박 동안 잘 머물렀던 아리랑 호텔 B동. 숙소 근처에 뭐 식당들도 많고 그리고 맛들이 대부분 맛있는 것 같아요. 좀 이따가 갈 카페도 저 레트로 풍의 카페인데 되게 맛있어 보였거든요. 반찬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고 어떡하지? 내가 좀 적게 달라고 하는 걸 말씀을 깜, 말한 걸 깜빡했어. 아, 남으면 아까운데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음식 솜씨가 너무 좋으셔. 그 능이무침은 정말 새콤한 그 맛을 어떻게 저렇게 맛있게 내시지? 엄청 맛있었고 제가 밥을 좀 남겼잖아요. 근데 제 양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밥을 좀 적게 먹고 대신 반찬들을 많이 먹었습니다. 거의 다 먹었어요. <laughs> 이게 거의 야채들이다 보니까 그나마 좀 많이 먹을 수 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간이 엄청 세지 않더라도 반찬만 먹으면 좀 짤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밥 조금 아니면 상추 한 장 넣고. <laughs> 아 진짜 마, 너무 맛있게 먹었다. 맛집 맛집. <laughs> 와, 농협 이런 창고 많잖아요. 그쵸? 이런 창고 하나 있으면 좋겠다. 작업실 같은 거 하게. 음, 이게, 이게 적당할 것 같다. 오미자 와인을 하나 샀어요. 오늘 볼 친구 중에 유일하게 알코올을 그래도 하는 친구라서. 그리고 지금은 카페 선일로 갑니다. 오늘 다 선일 여자 중학교 나왔는데. <laughs>
또 해가 뜰 때쯤 내 힘이 사라진대도 그대 찻잔을 띄워놓고 싶은 아무도 모르는 그곳을.
와, 여기 레트로 컨셉의 카페인데 진짜 너무 인테리어를 진짜 너무 잘하셨어요. 완전 리얼, 리얼인데, 리얼 같은데? 천장 봐, 천장. 그냥 거의 그대로 살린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거의 살리고, 어, 뭐 좀 더 추가해서.
우린 오랜 시간 서로 잘 맞는다 생각했지.
문경에 이런 곳이 있다니 꼭 오세요, 여러분. 아, 여기 들어가 보고 싶은데 들어가도 되나?
Oh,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 내가 했던 너의 미소 내 손을 착해 보여. 그래 네 말대로야. 좋아 보여.
짭조름 라떼. 제가 시킨 짭조름 라떼, 그리고 눈치 쿠키였나? <laughs> 귀엽죠? 맛있습니다. 너무 좋다. 음. 문경 음식점들, 카페들, 그리고 관광까지 진짜 오월에 꼭 오고 싶어요. 문경 추천합니다. 대박 추천.
문경으로 오세요. 자, 저는 이제 카페를 떠나 터미널로 가겠습니다. 여기 버스 터미널이 있어서 여기서 점촌역 가는 거 타고 점촌역에서 김천까지 무궁화 타고 김천에서 동대구까지 또 무궁화 타고 갈 거예요. 문경에서의 마무리 너무 좋았어요. 맛있는 음식 먹고 그리고 분위기도 아주 좋은 카페에서 마무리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대구에서 만나요.